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4장 10절부터 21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열둘 중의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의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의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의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월절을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한 여인이 옥합 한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 사건이 있은 바로 그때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주기 위해 대제사장을 찾아갔습니다. 10절, 11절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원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유월절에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을 포기했습니다. 괜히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이 모이는 거기서 예수님을 죽였다가 잘못하면 큰 폭동이 일어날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이 포기한 계획을 다시 살려놓은 것이 뭔가 하면 가룟 유다였습니다. 가룟 유다가 자기 발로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넘겨주겠다고 하니까 그들은 좋아라고 하면서 돈을 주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가룟 유다의 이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일치되는 부분이 있었다 그랬죠. 예수님을 이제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의 뜻이 강하시니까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명절을 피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유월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시는 겁니다. 어린 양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대제사장들은 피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쪽으로 몰고 가신 겁니다. 왜 가룟 유다는 끝까지 예수님을 따랐는데 여기서 배반하게 됐겠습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자기가 이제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능력과 말씀으로 세상을 뒤집어 엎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자꾸 죽으려고 하시니까 유다는 예수님에게 실망한 겁니다. 자기 딴에는 예수님이 대단한 줄 알았는데 가만 보니까 예수님은 정치 세력을 규합하는 것도 아니고 로마를 뒤집어 엎을 그런 생각은 전혀 없으신 것 같고 자꾸 죽으신다 죽으신다 그러니까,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분위기를 가룟 유다는 이제 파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실망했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보다도 가룟 유다는 죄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조직을 만들고 행사 계획을 세워서 뭔가 로마를 물리치고 뭔가 이렇게 당을 결성하고 조직을 하고 뭔가를 이렇게 예수님이 추진을 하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자꾸 죽는다는 말씀만 하시는 거예요. 가룟 유다 생각에는 죽을 사람을 붙들고 뭘 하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특별히 이제 자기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이렇게 죽이려고 지도자들이 하니까 은 30에 팔았던 겁니다. 이게 돈에 사실은 욕심이 가득 채워진 사람이거든요. 겉으로는 예수님을 따라다녀도 돈에 눈이 먼 사람입니다. 그 당시에 은 30은 노예 한 명의 가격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팔아버린 거예요. 사실 죄에 노예된 우리를 속하는 값이죠. 근데 예수님은 사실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천하 하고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신데 그렇게 팔아버렸습니다. 근데 이때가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 양 잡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양 잡는 날 식사를 반드시 했습니다. 근데 하지만 예수님 일행은 예루살렘에서 유월절 만찬할 장소까지 아직 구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12절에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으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이렇게 묻습니다. 제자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아주 그 구약시대 때 이삭이 모리아산으로 가면서 아브라함에게 한 질문이 생각납니다. 그때 이삭은 꽤 똑똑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 바칠 번제물은 이삭 자신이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기가 막힌 대답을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제자들은 예수님께 유월절 양을 어디서 준비하면 좋겠느냐고, 양을 잡아서 이렇게 양고기를 먹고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바로 그 유월절 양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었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그 양이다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아주 멋진 유월절 만찬장이 준비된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면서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들고 가는 남자를 보게 될 텐데 그를 따라가면 우리가 만찬을 할, 유월절 만찬을 할 장소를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그때 또 딱 시간을 맞춰서 어떤 남자가 물 한 동이를 딱 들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거죠. 두 제자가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남자가 물동이를 들고 가는데 보통 남자가 물동이를 잘 들고 가지 않잖아요. 여자들이 들고 다니지. 그러니까 이게 좀 어떤 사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락방도 이상하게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월절에 전 세계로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이기 때문에 그 방을 좀 여유 있는 거는 다 내주고 돈을 받거든요. 근데 이 큰 다락방을 그때까지 지금 바로 그날까지 다른 사람에게 내주지 않고 딱 있었다는 것은 참으로 이상하죠. 하나님께서 딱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누군가 와서 빌려달라고 자꾸 돈을 많이 줄 테니까 빌려달라고 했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이상하게 이 사람은 빌려주지 않았던지 하나님이 찾아와서 빌려달라고 하지 않게 하나님이 딱 하셨던지 어찌됐든지 이제 딱 준비가 된 거예요. 어떤 분은 이제 이 다락방이 바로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라고 얘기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락방에서 나중에 계속 120명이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은 그 다락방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튼 예수님은 제자들과 만찬하시기 전에 제자들 중에 자신을 팔 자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17절 18절에 저물매 그 12를 데리시고 준비된 그 다락방으로 갑니다. 그래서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은 나중에 왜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서 자신을 팔 자를 모르셨을까 이렇게 생각할까 봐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생각나게 하시려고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까지 회개할 기회를 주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아무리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예수님을 팔기로 약속했다 하더라도 지금이라도 마음을 돌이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고 하셨을 때 제자들이 걱정해서 저는 아니지요. 저는 아니지요. 혹시 접니까? 이렇게 이제 물었습니다. 제자들이 좀 신앙이 굳게 서서 자신이 있었더라면 나는 절대 아니다. 나는 예수님을 절대 안 판다 이랬을 텐데 뭔가 좀 아직도 뿌리가 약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아니겠죠? 저는 아니겠죠? 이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너무나도 끝까지 좀 뻔뻔스러웠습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은 자가 나를 팔리라 그랬는데 보통 스승이나 어른, 웃어른이 어떤 그릇에 간장이나 초를 찍을 때 같이 손을 안 넣거든요. 그죠? 어른이 한번 딱 찍고 나서 그 뒤에 이렇게 찍지, 예수님하고 같이 손을 넣는다는 것은 굉장히 예수님을 무시하고 좀 뻔뻔스러운 지금 그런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손을 넣어서 초를 찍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이제 하셨습니다. 예수님 그게 이제 시편이 다 이제 기록되어 있거든요. 예언되어 있는데 예수님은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성경 그대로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서 그 한 제자가 배반해서 예수님을 팔 것이라는 말씀 그대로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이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가룟 유다는 이후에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뿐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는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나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거부한 사람은 지옥 형벌에 떨어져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 속에 형벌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 잠시 잠깐 한순간과 같은 100년을 산다 할지라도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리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자기 딴에는 즐겁고 행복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죽어서 영원히 영원히 그 한순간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히 영원히 지옥 형벌을 받기 때문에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은 것이 좋겠다는 말을 가룟 유다와 똑같이 그런 운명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유일한 기회, 이 놀라운 예수님의 복음을 그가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